Sunday is over, Monday is coming. 멋진 주말이 하루 남은 줄 알았는데 I'm still not sober, but Monday is coming. 아침은 절대 날 기다려주지 않을 거야.
I feel like sober.
Yeah, yeah, yeah.
지금.
그만 좀 가시라고요. 이게 다 무슨 의미냐고요. 아저씨의 마지막 앵콜은 하필 또 칼코베.
됐습니다. 적어주세요.
이게로 들어. 이건 아니면 이게로 들었던 것 같은데.
두 번째 줄 아까 뭐 그게였고.
그게가 아니야.
아, 그게 아니에요?
네.
이게 다?
이게다.
꽤나 이게 다.
그럼 이게.
이게
다 무슨
그거 다시.
이게다. 그리고 앵콜 곡 아니지 않았어?
마지막 앵콜은. 마지막 앵콜은.
아.
아저씨의 마지막 앵콜은 이렇게 들렸는데.
맞아 맞아. 곡이 아니었어. 아저씨.
자, 의견 얘기하세요.
와, 이거 진짜 카쿤데예요.
카쿤데가 뭐지 도대체?
킬츠 칼쿤데. 어? 킬츠 칼쿤데? 그럼
일찍 갈 건데?
어? 거기 왔다. 왔다 왔다. 어? 거기 왔다. 왔다 왔다.
일찍 갈 건데.
관객들 할 건데. 어? 관객들 할 건데. 관객들 할 건데.
아니 도대체 이거.
아, 미안해요.
나래 씨, 나래 씨, 나래 씨, 물 좀 주세요.
알겠어요.
물 좀 줘. 물 좀 줘.
물 마시고.
아, 우리 저기, 우리. 자, 원래 속도로 한번 갈까요?
아, 그러네.
자, 원래 속도 한번 갈게요. 에이, 으치.
그만 좀 가시라고요. 이게 다 무슨 의미냐고요.
자, 들어야 돼요.
아저씨의 마지막 앵콜은 하필 또 칼코베.
키츠커. 키츠카? 키츠코? 키츠커 커 근데.
이거 한번 얘기. 여기 발음 잡았어, 도훈 씨가.
자, 도훈 씨 발음 갑니다. 도훈. 자, 도훈이 도움을 줍니다.
좋아서.
자, 도훈 타임.
카케츠 카컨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한국 분이세요?
아, 이거 어차피 한국말 아니라고 해.
자, 또 다른 발음. 김동현 시작.
리쿠카쿤데.
자, 도훈 씨 발음 뭐라고요?
카케츠 카컨데.
그렇게 안 길었는데.
자, 적어볼게요.
좀 비슷해. 물 마셔, 물. 계속 마셔. 정신 차리고. 카케츠 카컨데.
좀 비슷해요? 아니면
누가 제일 비슷해요?
아, 일단은 도훈 씨가 하하 55%?
55%?
한 번씩 해보자.
55%?
동현이 형은요? 동현이 형 거는?
디쿠카쿤데.
15%.
아니 저도 아무지가 건데. 아무지가 건데.
40.
오! 오! 왔다! 오! 오! 왔다!
됐어!
왔다.
호흡이 좋아, 호흡이 좋아.
왔어, 왔어.
바꿔봐, 바꿔봐.
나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나 소름 돋았어.
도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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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운.
이럴 때가 있어. 이럴 때가 있어.
나도 왔어.
이게 올 때가 있어.
아, 눈치 깔 건데. 어? 아, 눈치 깔 건데. 아, 눈치 깔 건데. 아, 눈치 깔 건데. 깔 건데.
아, 진짜. 눈치 깔 건데? 눈치 깔 건데?
완전 내 쪽이다.
앉아, 앉아, 앉아. 물 계속 마시고. 물을 계속 마셔야 돼.
나 거울 치료가 거울 치료가 됐어.
거울 치료,
거울 치료가.
거울 치료.
나 이거 호루라기 엄청 불었다.
아니, 나 소리 계속 질렀어. 엄청 즐기더라고.
도운, 도운.
도운 했는데 막 눈치 깔 건데.
이러다가 10번에 한 번 또 대박 터져요.
한해도 그래, 한해도 그래요.
그것까지 똑같네.
도운 씨 영어 고유 명사가 있어요. 그 정도는 내가 아까 얘기했을 때가 눈치 깠을 텐데.
무슨 데이 아니야? 무슨 데이?
고유명사 이거 아는 단어예요?
그럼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과 녹화하면서 썼어요.
어?
가수 이름 아니야? 가수 이름?
먹을 수 있나요?
잠깐만, 저희가
스무고개로 바뀌었다 이제. 아니요, 접으세요.
진짜 2만 프로 믿었어. 2만 프로.
완전.
아까 초반에 뭐였지 우리?
믿었어. 2만 프로.
그때 문 뒤에 있었어요.
네, 퀴즈.
그때 문 뒤에 있었어요.
네, 퀴즈. 퀸. 무슨 단어가 거였죠?
근데 퀸도 널방. 커트 코베인?
뭐 이런 건가?
누구? 커트 코베인? 뭐 이런 건가? 커트 코베인? 커트 코베인 이런 거 아니야? 커트 코베인!
아, 커트 코베인이다!
맞지?
내가 커트 코베인이잖아. 저는 커트 코베인. 너바나의 커트 코베인.
커트 코베인 같은데.
야, 커트 코베인이네.
커트 코베인? 맞지? 맞는 거 같아. 이거 무조건이야. 내가 표정을 봤어. 내 표정을 봤어요.
커트 코베인 같은데.
아저씨.
오늘 커트 코베인이야, 한해가.
이거 오.
커트 코베인 같은데.
One to the feel이 좋네.
커트 코베인 같은데.
One to the feel.
커트 코베인 같은데.
커트 코베인 같은데.
커트 코베인 같은데.
도운 씨 정답존으로 모십니다. 가수 이름. 이렇게 갑니다. 네. 불러 주세요.
그만 좀 가시라고요. 이게 다 무슨 의미냐고요. 아저씨의 마지막 앵콜은 커트 코베인 같은데.
야, 개인기까지 배영만 씨 성대모사까지 하면서. 자, 결과.
스타일 있어.
아하.
결과 지금 커트 코베인은 one to the feel이 지금 잡아낸 건데 결과 보여주세요. 결과.
와, 이거 미친다 이거.
맞으면 맞습니다. 정답이면 정답이고요.
이쯤이면 눈치 깰 텐데. 결과
와, 아니야?
실패.
너무하네.
너무 놀린다.
동생을 왜 그렇게 놀려?
실패입니다. 야, 이 곰자탕이 맛있나 봐요. 햇님 양이 너무 맛있게 드시고 계시고. 자, 여러분께는 5개의 힌트를 또 제공해 드립니다. 힌트판 오픈. 자, 어떻게 할까요? 뭐 한 글자?
저는 아예 한 글자 아니면 전체 띄어쓰기.
아, 전띠?
전띠도 괜찮아.
글자 보던가 아니면 그냥 전띠 보던가.
전띠 보자, 전띠.
몇 글자는 없어요.
몇 글자는 없어. 몇 글자 보려면 초성 2개.
전띠 갑니다.
전띠.
자, 오픈. 갈라갈라 갈라쇼. 이렇게 갈라집니다. 아, 이렇게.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커트 코베인 아닌가 봐.
아니야?
무슨 의미냐고.
아니면 커트 코베인으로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했어요. 커트 코베인으로 끝나고 뒤 앞에 뭔가 붙여요.
커트 코베인 이렇게 하는
커트 코베인.
커트, 코, 베인은 아니겠죠?
커트, 코, 베인.
코, 베인.
코, 큰일 난다. 코베인. 베인.
눈 뜨고 눈 뜨고를 넣는 거 어때?
눈 뜨고 눈 뜨고.
눈 뜨고 눈 뜨고 커트 코베인.
자, 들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들을 수 있습니다.
어렵네, 어려워.
으쌰.
그만 좀 가시라고요. 이게 다 무슨 의미냐고요. 아저씨의 마지막 앵콜은 하필 또 커트 코베인.
어? 커트 코베인 마지막에 있다.
커트 어, 5글자 커트 코베인 맞네. 어떻게 하겠지 커트 코베인.
저는 하츠를 들었어요. 하츠.
하츠, 하츠.
그래, 하츠 같은 그런 거야.
하츠. 하츠 뭐 커트 코베인.
하츠 뭐 코베인.
하필또 이런 건가? 하필또?
하필또 하필또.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하필 또 커트 코베인 맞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진짜 맞는 것 같아.
하필 또 커트 코베인.
아저씨의 마지막 앵콜은 지금 우리 노래가 아니라 커트 코베인 계속 넘어가고 해달라고.
맞는 것 같아. 이거 맞는 것 같아.
Hello hello
신청곡 받고 이래서.
진짜 맞는 것 같아.
뭔데 뭐라고 했는데?
하필 또 커트 코베인. 아.
이거 어떻게 들어? 하필 또 커트 코베인을.
자.
이거 맞는 것 같아.
0K 정답존으로 모십니다.
그만 좀 가시라고요. 원필이 커트 코베인.
그만 좀.
이건 참 무슨 하필 또 커트 코베인.
저걸 왜 저렇게 얘기하는?
너무 러블리하지 않아?
고마워요. 나는 원필 씨 너무 좋아했어. 오케이.
자, 우리 영케이 불러 주세요.
그만 좀 가시라고요. 그게 다 무슨 의미냐고요. 아저씨 마지막 앵콜은 하필 또 커트 코베인.
오, 노래 잘하시.
그렇게 들린다.
자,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지 마지막은 화면으로 제공해 드립니다. 과연 곰자탕을 먹을 수 있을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하필 또
그만 좀 가시라고요.
자, 과연
이게 무슨 의미냐고요. 아저씨의 마지막 앵콜은 하필 또 커트 코베인. 하필 또 커트 코베인.
와, 대박이다.
커트 코베인.